2023년 8월 27일 많은 관객의 내방과 구매 고객의 행렬로 많은 품절을 이뤄냈던 반다이남코 코리아의 1년 농사인 반다이남코코리아 펀엑스포, 그 수많은 인파에 어떤 대기 고객은 혼절하기도 했고 어림잡아서 작년에 비해서 3배 이상 늘어난 방문객 수에 아무래도 올해 반남코는 싱글벙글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잔치상 분위기, 실제로 20주년과 맞물려서 실제 잔치상이기도 했고요. 이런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요. 바로 판매 상품 정책에 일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가 생긴 상품이 바로 타마시네이션즈 한정판 상품군들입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했는 상품 구매 총액이 236,400원이라서 적립 포인트가 16,548점이 되어야 했는데 딱 SH 피규아트 라데츠 앤드 손오반 윤영기 상품의 적립금 6,720점만큼 부족하게 적립이 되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꽤나 많은 항의 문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제 내용을 보면은 타마시 상품 중에서 주는 것도 있고 안 주는 것도 있고 1대1 문의를 넣긴 했는데 최초 문의 후 일주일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현재 누락 여부를 확인 중에 있으며 누락이 맞을 경우에 포인트가 적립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누락된 영수증을 보여줬는데 뭘 확인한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준다고 공지해놓고 안 준 건데 누락이 아닐 경우가 있을까요? 이 일이 8월 말에 터진 건데 이번 달이라고 표현한 거는 뭐 8월은 어떻게든 비볐고 9월 달에 처리하겠다는 말인 것 같은데 뭐 암튼 고객센터를 통해서 반남코 서울 본사까지 관련 내용이 전달이 된 것 같긴 합니다. 언제쯤 포인트가 들어올지 기다려보도록 하시죠. 디지털키드 Dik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거의 매년 동일한 엑스포 포인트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 이 재발방지라는 말을 모르는 건가?